로마서에 나타난 복음 어, 두 번째 시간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무라카, 무라카미 하루키의 노르웨이 숲이라는 소설이 있는데요. 이 소설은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한 비행기 안에서 비틀즈의 노르웨이 숲이라는 음악이 흘러나오고 서른일곱 살의 와타나베라고 하는 한 남자, 한 남자가 불현듯 젊은 시절 자신이 사랑했던 나오코라는 여자와의 대화를 떠올리게 됩니다. 젊은 시절 나오코는 와타나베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를 기억해 줬으면 좋겠어. 내가 존재하고 이렇게 네 곁에 있었다는 걸 언제까지나 기억해 줄래? 라고 말했습니다. 나오코의 부탁에 젊은 시절의 와타나베는 언제까지나 기억할 것이라고 대답했지만 서른일곱 살의 와타나베는 자신의 기억이 희미해지고 많은 것을 잊어버렸다는 것만 기억할 뿐이었습니다. 그러나 빛바랜 약속도 약속이라고 생각하고 와타나베는 희미해진 기억을 더듬어 보는데 그러다 한 가지 사실을 알게 되고 굉장히 슬퍼합니다. 이렇게 나오는데요. 어, 나는 견딜 수 없이 슬프다. 왜냐하면 나오코는 나를 사랑하지조차 않았던 것이다. 이렇게 노르웨이 숲이라는 소설의 일 장이 끝이 납니다. 그래서 이 소설의 일 장을 읽고 나면 왜 나오코는 와타나베에게 자신을 기억해 달라고 했을까? 왜 와타나베는 나오코가 자신을 사랑한 적이 없다고 생각했을까 하는 것들이 궁금해집니다. 이때 해야 하는 일은 이 소설의 일 장을 반복해서 읽는 것이 아니라 일 장 이후의 내용을 읽어야 하는 것이죠. 결국 소설 전체를 읽고 나서 다시금 이 일 장을 읽게 되면 궁금했던 부분들이 그제서야 해결이 되는 것입니다. 성경을 보는 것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로마서 일 장 십육 절과 십칠 절은 복음을 잘 요약하지만 동시에 너무나 압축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만 읽어서는 복음이 무슨 내용인지 잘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하는 일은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십칠 절을 계속 반복해서 읽는 것이 아니라 이후의 내용을 읽어야 로마서 전체에서 말하는 복음의 맥락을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오늘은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어, 십칠 절 그리고 십팔 절까지 이 자체를 간략하게 이해하고 어, 이 구절들이 로마서 전체 맥락에서 어떻게 표현되는지를 살펴보면서 로마서에 나타난 복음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자체를 이해하기인데요. 저희 다시 한번 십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나니. 로마서 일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을 간단히 표로 표현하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로마서 일 장 십팔 절은 하늘로부터 나타나는 하나님의 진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로마서 일 장 십육 절부터 십칠 절은 복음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의에 대해서 말을 합니다. 그래서 로마서 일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이 기본적으로 이야기를 하는 것은 이 세계 전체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진노에 대한 유일한 해결책은 복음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의다라는 것이 이 본문의 핵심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바울은 두 가지 이유를 설명합니다. 첫 번째 이유는 십육 절인데요. 복음은 구원에 이르게 하는 하나님의 압도적인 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단어적인 뉘앙스까지 포함해서 설명을 하면 복음은 과거 한때 믿었던 사람들이 아니라 현재에도 계속 믿고 있는 사람들을 하나님의 진노로부터 안전에 이르게 하는 하나님의 압도적인 힘이다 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하신 분들은 어, 지난번 설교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십칠 절인데요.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기 때문이다 라는 것입니다. 십칠 절에서 하나님의 의라고 하는 것은 여러 가지 의미로 이해할 수 있지만 특별히 하나님의 힘을 강조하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이 능력을 바클레이라고 하는 신학자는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인간의 부분적인 성취를 보강해 주는 것이 아니라 정확히 인간이 막다른 길에 이르렀을 때 역사하는 능력이다 라고 설명을 합니다. 그러니까 복음에는 사람이 막다른 길에 이르렀을 때 역사하는 하나님의 힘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힘을 십육 절에서는 하나님의 진노로부터 안전에 이르게 한다라고 말을 하고 십칠 절에서는 이 힘이 믿음에서 믿음으로 이르게 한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여기에서 믿음에서 믿음으로 이르게 한다는 것 역시 여러 가지로 이해할 수 있지만 불순물이 섞이지 않은 온전한 믿음으로만 처음부터 끝까지 믿음의 상태로만 이르게 한다라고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힘은 진노를 받아야 하는 사람을 온전해, 온전한 믿음에 이르게 함으로 어, 살게 한다. 진노로부터 건짐을 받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정리를 하자면 로마서 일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은 복음은 모든 믿는 자들을 구원에 이르게 하는 하나님의 압도적인 힘이자 사람을 온전하게 믿음에 이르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이기 때문에 하늘로부터 나타나는 진노로부터의 유일한 해결책은 복음이다 라고 설명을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설명을 하면 아마 이전보다 로마서 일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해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서론에서 제가 이야기를 했다시피 로마서 전체가 하나의 편지이고 이 구절 자체가 워낙 압축되어 있는 본문이기 때문에 더 자세한 설명을 알고 싶으면 이 본문 자체를 보는 것이 아니라 이 후의 부분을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두 번째로 전체 맥락에서 로마서의 복음을 이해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살펴볼 본문은 로마서 사 장 십칠 절인데요. 저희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심과 같으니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로마서 사 장에서는 바울이 아브라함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하나님에 대한 아브라함의 믿음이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분에 대한 믿음이라고 설명을 합니다. 그러면서 계속 설명하기로는 아브라함이 백세였고 어, 백세였는데 아이를 낳을 수 있는 가능성이라는 측면에서는 아브라함이나 아브라함의 아내나 죽은 몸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러니까 아이를 어, 낳을 수 있는 가능성이라는 측면에서 본다면.
그럼에도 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포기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죽어있는 몸인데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한 아브라함의 믿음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분이라는 믿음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여기에서 한 발 더 나아가서 오늘 우리의 믿음 역시 이 아브라함의 믿음과 어, 공유하는 지점이 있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왜냐하면 오늘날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믿음 역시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일으키신 분이 하나님이시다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을 보면 이렇습니다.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을 위한 것이 아니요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이렇게 로마서에서 바울이 강조하는 믿음은 무엇이냐면 죽은 자를 살리시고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하나님, 다시 말해서 불가능한 것을 가능하게 하시는 창조적인 힘을 가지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라고 설명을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믿음이다 라고 로마서에서 설명을 하는 것이죠. 이 로마서 사 장의 믿음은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의 믿음을 더 잘 설명해 주는데요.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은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에서 믿음으로 이르게 한다. 다시 말해서 온전한 믿음에 이르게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렇다면 이 온전한 믿음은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로마서 사 장에서 바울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하나님을 믿는 것이다. 그렇게 되기 때문에 복음은 진노로부터 우리를 건져내는 힘이 된다라고 설명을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살펴볼 본문은 로마서 삼 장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인데요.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로마서 삼 장 이십일 절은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 나, 나타났다고 말하고 이십이 절에서는 그 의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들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여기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신실함으로 이해를 할 수가 있는데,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서 가지는 믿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죽기까지 신실하신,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신실하신 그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다라고 설명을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어, 하나님의 의, 인간이 막다른 길에서 나타나는 하나님의 능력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나타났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믿는 자에게 영향을 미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은 바울이 보기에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확증되는 순간이기도 했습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인데요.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여기에서 확증하셨다라는 것은 증명되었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팔 절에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증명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라고 하는 것이 어떤 조건이나 환경에 따라서 변하는 것, 것도 아니고 증명이 되지 않은 어떤 하나의 가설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실 수도 있고 하지 않으실지도 몰라, 그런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너무나 분명하고 확실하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라고 하는 것이 증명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증명된 하나님의 사랑은 성령을 통해서 우리 마음에 부어지게 됩니다. 로마서 오 장 오 절인데요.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여기에서 마음은 로마서 일 장에 비추어 보면 중립적인 마음이 아니라 죄로 허망해지고 욕망이 가득 차서 하나님을 두기 싫어하는 사람의 마음을 말합니다. 아주 신중하게 생각해 봐서 이것저것 따져봐서 하나님이 필요 없다고 결론을 내린 마음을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 죄로 부패해서 하나님이 필요 없다고 하는 마음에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부은 바가 되는 것입니다. 이 부은 바 되었다 하는 것 역시 어, 부어졌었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날까지 계속해서 부어지고 있다. 너무나 과도하게 넘칠 정도로 우리가 가득 잠겨질 정도로 부어지고 있다라는 것인데, 이 모든 것이 오 절에서 우리가 읽었다, 읽었다시피 성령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성령의 사역은 팔 장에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이 됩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우리가 연약할 때 그리스도께서 경건치 못한 자를 위하여 죽으셨다면 우리가 연약할 때 성령께서는 말로 다 설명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 기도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성령의 간구와 일하심을 통해서 그리스도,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증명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마음에 부어지게 된다. 우리의 마음이 잠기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부패하고 하나님을 두기 싫어하는 마음에 계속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에서 이야기하는 온전한 믿음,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고 불가능한 것을 가능케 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질 수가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전체 정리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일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은 복음을 잘 요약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일 장 십팔 절은 하늘로부터 나타나는 하나님의 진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십육 절과 십칠 절은 복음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복음이 이야기를 하는 것은 이 세계 전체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진노로부터 유일한 해결책은 하나님의 의, 능력이다. 우리가 막다른 길에서 역사가 한, 역사를 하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 이유는 십육 절인데 복음은 구원에 이르게 하는 하나님의 힘이기 때문이고, 두 번째 이유는 십칠 절인데 복음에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기 때문이다. 의가 나타나서 온전한 믿음에 이르게 하기 때문이다 라고 설명을 합니다. 이렇게 압축되어 있는 복음은 로마서 삼 장, 사 장, 오 장에서 더 잘 설명이 되는데, 어, 일 장 십칠 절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온전한 믿음에 이르게 된다. 그리고 삼 장에서는 이 하나님의 의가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나타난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로마서 오 장에서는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증명된 하나님의 사랑이 성령을 통해서 우리 마음에 부어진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결국 정리를 하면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신실하신 그리스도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우리를 향한 사랑, 사랑을 너무나도 분명하게 증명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연약한 우리를 위해서 말로 다 설명할 수 없는 탄식과 기도를 하시는 성령님의 사랑이 결국은 모든 것을 압도하는 힘이자 죄로 부패한 마음을 온전한 믿음으로 이르게 하는 힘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다르게 표현하면 하나님을 두기 싫어하는 마음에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증명된 하나님의 사랑이 성령님을 통해서 끊임없이 부어지기 때문에 우리가 온전한 믿음에 이르게 된다. 그래서 하늘로부터 나타나는 하나님의 진노로부터 구원에 이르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로마서 전체 맥락에서 이해한 로마서 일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의 내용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나눌 것은 너무나도 확실한 복음인데요. 어, 로마서 오 장 구 절부터 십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곧 우리가 원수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구 절에서 그의 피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계속 설명을 했지만 로마서 오 장에서 나타나는 그리스도의 죽음은 하나님의 사랑이 증명되는 순간입니다. 어, 하나님 그리스도께서 귀하게 자신을 내어주신 순간이기도 하지만 로마서에서 특히 강조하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이 증명되는 순간이다. 그리고 구 절에서 더욱이라는 말, 말이 구 절과 십 절에서 나오는데 얼마나 더라는 뜻입니다.
어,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종합해서 구절을 이해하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가 의롭다 하심을 받을 정도로 하나님의 사랑이 증명되었다면 너무나도 확실하고 분명하게 우리는 진노로부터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십 절 역시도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다면, 다시 말해서 십자가 죽음을 통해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될 정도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다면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확실하고 분명하게 진노로부터 구원을 얻게 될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랑이 가장 잘 표현된 것은 로마서 팔 장의 마지막 부분인데요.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을 함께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같은 맥락으로 이 팔 장을 이해하면 바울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우리에게 내어주셨다면 너무나도 분명하고 확실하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하나님의 사랑이 힘이 강해서 우리가 어, 그 안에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의, 그리스도를 내어주기까지 사랑하셨다면 앞으로 얼마나 더 분명하고 확실하게 우리가 사랑을 받겠습니까? 그 사랑 안에 거하겠습니까? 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로마서 팔 장 삼십칠 절, 팔 절, 구 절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우리 삶에 어떠한 일이 일어나더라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 크다는 것입니다. 너무 커서 우리는 넉넉히 이길 수가 있다. 근데 이것을 어떻게 확신을 할 수 있냐면 그리스도를 내어주셨다 이겁니다. 바울은. 우리가 앞으로 우리가 사는 이 험난한 세상에서 헤쳐나갈 것들이 많은데 여전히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고 어떻게 확신을 합니까? 라고 물으면 바울이 그리스도를 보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내어주기까지 사랑하셨다면 앞으로 얼마나 더 분명하고 확실하게 우리가 사랑을 받을 것인가, 그 어떤 것으로부터 끊을 수 없을 것인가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결국에 복음을 정리를 하자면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증명되고 성령을 통해서 우리 마음에 쏟아 부어지는 하나님의 사랑은 모든 것을 압도하는 힘이자 우리를 온전한 믿음에 이르게 하는 능력이기 때문에 우리가 너무나도 확실하고 분명하게 하늘로부터 나, 나타나는 진노로부터 구원을 받게 될 것입니다. 라는 것이 복음의 정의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결론인데요. 어, 이기주 작가의 사랑은 내 시간을 기꺼이 내어주는, 건네주는 것이다 라고 하는 에세이가 있는데요. 거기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 이기주 작가가 초등학교 이 학년 때 개인적인 사정으로 부모님과 떨어져서 할머니 집에서 살았다고 합니다. 근데 떨어져 살았지만 그래도 어머니가 주말이면 항상 오셨기 때문에 어, 엄마를 기다리던 이 어린 자녀가 어, 언제나 주말이 되면 평소보다 일찍 일어나서 어, 숨을 헐떡이면서 버스 정류장에 나가고는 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버스에서 내리는 어머니와 함께 이제 집으로 돌아가고는 했는데 이 어릴 때 기억을 어른이 되어서 어, 되돌아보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세월이 많이 흘렀지만 어머니가 버스에서 내리며 건네주던 따스한 손길과 온화한 미소는 쉽게 잊혀지지 않는다. 사랑은 때로 가장 강력한 삶의 동력이 된다. 사랑에서 돋아난 힘으로 우린 세월을 살아낸다. 사랑 덕분에 힘겨운 순간에도 속절없이 무너져 내리지 않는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작가의 말처럼 사랑은 때로는 가장 강력한 삶의 힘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힘으로 세월을 살아가는 것이죠. 그리고 그 사랑 덕분에 힘겨운 순간에도 속절없이 무너져 내리지 않는 것입니다. 로마서가 말하는 복음은 힘이자 능력인데 결국에 이 힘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사랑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스도를 내어주기까지 사랑한 이 사랑이 어, 성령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속에 부어지는 그 힘이 결국에는 복음이라고 설명을 하는데, 이 하나님의 사랑의 힘이 있다면 복음을 믿는 우리 역시 힘겨운 세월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사랑의 힘이 있기 때문에 힘겨운 순간에도 우리가 속절없이 무너져 내리지 않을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너무나 분명하고 확실하게 붙들고, 붙들고 있다라는 이 사실이 복음을 믿는 우리 모두에게 힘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위로가 되길 바라고 소망이 되어서 우리가 이 험난한 세상에서 속절없이 무너지지 않고 또 때로는 정말 힘든 순간들이 있더라도 다시금 살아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늘 기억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나도 확실하고 분명하게 증명이 되었다. 그리고 그것이 때로 우리가 그것을 느끼지 못할 때도 있지만 여전히 우리의 마음속에 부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하루하루 또 살아가고 또 주님 안에서 하나님을 늘 바라보면서 살아가기를 바라겠습니다.